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에어팟 맥스의 언박싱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젠 또 겨울이 다가오고 제 귀가 이렇게 시려운 그런 계절이 왔다 보니 귀도리가 좀 필요해서 이렇게 또 샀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요즘 에어팟 맥스는 패션템이잖아요. 에어팟 맥스를 끼고 일본 거리를 걷는 나, 이 에어팟 맥스를 끼고 비행기에서 노래를 듣는 나가 보고 싶어서 샀습니다. 이 애플의 뭐 아이패드 병이나 에어팟 맥스 병은 사기 전까지는 고쳐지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일단 저는 크림에서 샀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미 뜯겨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 박스 뜯는 요 맛이 있는 건데 그거는 못하지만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도 그래도 여기 이런 식으로 해준다. 우와, 어머머머머머머. 에어팟 맥스를 가지게 되었습니다요. <laughs> 무거워. 드디어 내가 에어팟 맥스를 끼는구나. 애플은 요 뜯는 것 때문에 언박싱을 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야, 대박이다. <laughs> 아우. 얘를 좀 뒤에 늘려놓을까? 그래, 에어팟 맥스까지 산 사람들은 이미 사실상 이런 게 다 있는 사람들이거든. 그리고 조금 이따가 언박싱할 이 친구들도 뒤에 열어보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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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미쳤다. 보이세요, 이거? 내가 드디어 에어팟 맥스를! 이거는 한 번 더 찍어야 돼. 이거는 유튜브로서의, 그리고 또 액등이로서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gasps> 우와! 어? 이 무슨 냄새야? 애플 제품에서 여태까지 맡아본 적 없는 냄새인데? 조금... 응? 아무튼 생각보다 진짜 묵직하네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여기 안에는 이제 애플 스티커가 없대요. 뭐 어차피 있어도 안 썼지만 하고 이렇게 아직도 라이트닝. 오, 자성이 세다. 내가 이거 영상을 보고 얘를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알게 됐지. 오, 요렇게 돼 있답니다요. 오오오오오. 요 케이스 자체가 스마트 케이스라서 얘 안에 넣으면은 이제 뭐 절전 모드가 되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 에어팟 맥스 자체에는 절전 모드가 없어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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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벌써 손 좀 닿았다고 이렇게 김이 서리네요. 와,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와우. 오, 오, 돌아가는 거 스무스해. 한번 써볼게요. 헉, 어머, 오, 우와, 오, 바로 noise cancelling이 되는 것 같아. 어머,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주변음 허용이라 noise cancelling이 되는 것 같고, 오, 내 목소리도 잘 안 들려. 한번 노래를 들어볼게요. 아, 나 이거 귀걸이, 헉, 치명적인 문제가 발견됐어. 이거 귀걸이하고 얘를 쓰면은 귀가 아픈데? 잠만, 얘를 좀 늘려보자. 늘리는 거 스무스하게 잘 됩니다. 헉, 여러분 이거 너무 치명적이다. 혹시 귀걸이 끼시는 분들 에어팟 이거 끼를 때 귀걸이 빼세요? 하하, 어때요? 에어팟을 낀나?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ntifragile 한번 들어봐. 오, 괜찮은데? 이게 볼륨 조절 버튼이라고. 이거 한 번 누르면 정지, 다시 누르면 재생, 두 번 누르면 다음 곡. 솔직히 저는 막귀라서 음질이 좋은지 안 좋은지도 뭐 잘 모르겠고 그냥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걸쳐둠으로써 이제 진가를 발휘를 하게 되는데, 화장이 좀 묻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이렇게 고개 확 확 숙이고 하면은 화장이 묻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아, 그럴 때는 얘를 좀 길게 빼주면 되겠다. 오! 좋은 패션템인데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세한 디자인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부분은 막히는 거 없이 그냥 쭉 힘으로 당기고 넣기만 하면 스무스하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얘도 분리가 이렇게 돼요. 얘가 또 쉽게 때가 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분리를 해서 빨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큼지막하게 왼쪽 오른쪽이 적혀 있고요. 자석으로 착 붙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 메쉬망이 이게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봤지만 실제로 이런 느낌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뭔가 이런 부드러움일 줄은 몰랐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여기에서 노래를 이렇게 듣고 있다가 아이패드로 넘어가서 노래를 틀면 바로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불편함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사실 끼고 나면 무거운지를 몰라요. 하고 목에 걸쳐놨을 때의 무거움은, 아, 근데 이게 좀 닿아서 여러분 케이스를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끼고 있을 때도 모르겠어요. 끼고 있을 때 오히려 진가를 발휘한다라는 느낌? 짠! 이렇게 액세서리를 샀답니다. 애플은 진짜 사고서부터 돈 쓰는 게 시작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에어팟 거치대를 샀답니다. 오케이. 짜잔! 이렇게 돼서 얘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딴 올려놓는 겁니다. 케이스 끼고도 이렇게 올라가지고 <gasps> 이거야말로 인테리어 아니냐? 이게 얼마짜리 인테리어냐? 진짜 미쳤다. <laughs> 이제 얘를 뜯어볼게요. 싸게 싸게 투명 케이스를 샀답니다. 이런 실리콘 재질이에요. 오, 됐다. 오, 이렇게 끼웠고요. 이게 무광 간지가 확실히 있기는 한데 기스 나는 것보다야는 간지가 조금 떨어지는 게 더 낫다. 오케이. 와, 유광이어도 이쁘다. 이거 넣고도 여기 들어가지나? Good good. 잘 됩니다요. 생일 선물로 받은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랑 맥세이프 실리콘 케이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너무 잘 맞을 것 같죠 벌써? 이게 주변음 허용을 해놓으니까 내 목소리가 진짜 마이크를 통해서 들리는 것 같이 좋다. 언박싱 갑니다요. 와우, 와우, 이쁜데? 느낌 너무 부드러워. 느낌이 끈적끈적한 실리콘이 아니라 진짜 부들부들한 실리콘이야. 짠! 버튼도 다 잘 눌립니다. 아, 이거 주변을 허용해놓으면 이거 버튼 누르는 소리까지 들리네? 여러 가지를 경험할 수 있는 언박싱. 자, 다음은 요거랑 어울릴 것 같은 맥세이프 카드 지갑입니다요. 어? 오! <gasps> 우와, 이쁘다. 이거랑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아, 이걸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뭐 카드 한 2개 정도 들어간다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안 맞는 듯한 느낌도 들거든요. 그래도 일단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은 맞으니까 만족 중입니다. 그립감도 나쁘지 않아. 카드를 넣어볼까? 카드랑 명함 같은 거 조금 넣어 다니면은 빠르게 빠르게 꺼낼 수 있어서 좋긴 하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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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지? 아, 깜짝이야. 응. 이렇게 카드가 들어가고 얘를 여기서 이렇게 밀어서 꺼내면 된다. 겨우겨우 3개까지는 들어가겠다. 근데 이러면 카드에 기스가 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이거 설명하면서 계속 얘를 끼고 있었잖아요. 근데 끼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주변음 허용이 자연스럽고 무겁지가 않아요. 사실 이 에어팟 맥스를 고를 때는 색깔 고민을 진짜 안 했거든요. 그냥 저는 에어팟 맥스만큼은 무조건 실버라고 생각했어서 얘네 고민할 때에 비하면 정말 너무 고민을 안 하고 샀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의 apple 농장 언박싱이었습니다요. 안녕. 나도 이제 그거 할 수 있어. 무슨 노래 들으세요? 뉴진스 하이프 보이요.